올해 프로야구는 치열했던 승부만큼이나 재밌는 일도 참 많았습니다. 올 시즌 KBO리그 팬들과 선수들을 울고 웃게 만들었던 올해 해프닝 3위부터 출발합니다.
자, 먼저 3위입니다. 7월 5일 기아와 한화전에서 나왔던 헥터 강제 교체 사건인데요. 투수는 감독이 내리죠. 그런데 헥터는 심판이 내렸습니다.
네.
서재응 투수 코치가 7회 두 번이나 마운드를 방문하면서 헥터는 결국 강제로 마운드를 떠나고 말았는데요. 같은 이닝에 투수 코치 혹은 감독이 두 차례 마운드에 오르면 투수는 자동 교체가 됩니다. 정말 좀처럼 나오지 않았던 기아 벤치의 황당한 실수가 3위에 올랐습니다.
김기태 감독이 나오고 있는데 2위 역시 KBO리그 해프닝 메이커 김기태 감독의 작품입니다. 바로 인셉션 사건으로 단축이 되는 사건인데요. 지난 7월 17일 기아와 삼성전 4회였죠. 심판진이 경기를 멈추고 어디론가 갑니다. 근데 그곳에 김기태 감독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그리고 김기태 감독은 앞서 비디오 판독에 항의하다가 퇴장을 당한 바 있었는데 한 가지 황당한 건 당시 김기태 감독이 경기장 안에 있다가 심판에게 적발됐다는 점이고요.
네.
김기태 감독은 다음날 이렇게 대답했죠. 야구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랬다. 이 김기태 감독의 열정만큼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이었는데요.
네.
마지막 1위는 LG 김현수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지난 5월 18일 한화전에서 김현수 선수가 힘찬 헛스윙을 휘둘렀는데 그런데 김현수 선수의 손에 배트 손잡이만 덩그러니 남아있네요.
자세히 봐야 하는데요. 분명 공에 맞지 않았는데 배트가 부러진 거예요. 김현수는 해외 턱빛감 아닌가요? 라고 황당해했습니다. 느린 그림으로 몇 번을 다시 봐도 풀리지 않고 있는 이 해프닝인데 김현수 헛스윙 미스터리를 2018 KBO리그 최고의 해프닝으로 스타임 어워즈에서 선정했습니다.